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승모근에 대해 얘기를 해볼 건데, 여러분들 항상 승모 아프다, 어깨가 너무 아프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게 승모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는 노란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게 상부 승모근이고, 여기 보이시는 분홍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게 견갑거근이라는 친구예요. 대부분 사람들이 승모가 아프다고 말하는 거는 분홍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견갑거근일 확률이 좀 더 많이 높습니다. 두 근육 다 어깨를 거상시키는 친구들인데, 승모의 기능이 약해지면 승모가 들어야 될 무게까지 거근이 들게 돼요. 여기서 우리가 드는 무게가 뭐냐? 대표적으로 팔이 됩니다. 대부분 몸은 탑처럼 쌓여져 있는데 이 친구 내 팔만 매달려 있어요. 이 팔 무게를 거근과 승모가 견뎌야 되는데 승모가 못 버티니까 거근이 혼자 받치게 돼요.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승모가 튀어나오게 됩니다. 이럴 땐 오히려 승모의 기능, 즉 승모 운동을 해서 승모가 내 팔 무게를 견딜 수 있게 기능을 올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